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간밤에 잠은 잘 좀 쉬었나요? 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아, 바로 주말 토요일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일단 이제 무더운 이 날씨 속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마인드 가치, 특히나 아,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을 가지고 아, 현재 차근차근 전진해 나아감에 따라 아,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저 또한 마찬가지로 현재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접어들기 위한 아, 정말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이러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주식 투자 정말 중요하죠. 근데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 당연한 건데요. 아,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 대한민국 국가는 자본주의 국가입니다. 일을 해야 그 노동의 대가로 돈을 벌 수 있고 그 돈의 가치로 우리는 일상생활을 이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어, 존재라고 볼 수가 있지만 그 돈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건강해야 됩니다. 당연하죠. 아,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대다수 구독자분들은 어머님, 아버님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아, 특히나 연세가 좀 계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주식 투자에 따라 크나큰 스트레스를 받으실까봐 아, 사실 한편으로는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아, 제가 정말 특별한 이슈 사항이 없는 한 정말 매일같이 뭐 조회수 많이 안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삼성전자에 따르는 마인드 가치, 정말 단 한 분이라도 이 냉혹하고 냉정하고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어, 정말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결국에는 우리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이 장기 투자에 따른 플랜에 어, 발맞춰 전진해 나아간다면 아, 정말 너무나도 걱정하지 않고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감에 따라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둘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결국에는 이러한 주식시장 현, 현황에 따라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가 정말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떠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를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느냐, 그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 이미 삼성전자는 정말 많은 부분에 있어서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그 계획에 따라 착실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화면을 보시다시피 신공장 준공에 따라 선단공정 속도전을 벌이고 있고요. 이에 따라 바로 밑에 보이시죠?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있으며 이에 따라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엠 앤 에이 추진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는 삼 나노 공정에 돌입을 했고요. 이에 따라 평택 피쓰리 상업 가동까지 진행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에 따라 아, 무려 이십조 원이라는 정말 막대한 금액을, 어, 미국의 테일러시 공장을 짓고 있으며 엄청난 규모로 현재 공장을 짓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를 축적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신공장 상업 가동에 따라서 결국에는 시스템 반도체 경쟁력 강화까지 덤으로 이끌어갈 수가 있으며, 아, 결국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백칠십일조 원의 투자라는 그러한 수치에 따라, 어, 지금은 주가가 조금은 답답할지언정 충분히 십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여지가, 아, 담겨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에는 파운드리 연평균 성장률 이십사 퍼센트를 목표로, 아, 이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우리가 물건을 팔려면 또 고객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한 고객사 유치까지 현재 만들어냄에 따라 고객사 삼백 개까지 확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아, 결국에는 이러한 고객사에 따라 뭐 테슬라, 구글 이러한 빅테크와 정말 밀착한, 아, 밀접한 관계를 유지기, 유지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러한 시스템에 따라서, 어, 아직 약간 좀 잦아들긴 했던 그런 엠 앤 에이, 어, 소식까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현금성 자산에 따라 무려 백삼십조 원을 투자함에 따라, 어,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리는데 엄청난 힘을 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결국 메모리 반도체, 어, 주식시장이 과연 언제쯤 상승을 하느냐? 바로 낸드 플래시 가격 하락세가 멈추면서, 어, 다시금 증시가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상승의 여지의 힘을, 어, 갖추어 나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에 따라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증시 현황에 따라서 비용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많은 부분을 감산시켰고, 아, 가격이 더 내려가는 데는, 어, 한계점이 있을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아, 결국에는 낸드는 국내 주요 업체들의 주력 메모리, 어, 반도체 제품으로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글로벌 생산량의 대략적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어, 비록 현재 증시는 답답하게 흘러가 있지언정, 어, 미래의 전망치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시키고 있다라는 그러한 증거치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은 시장의 규모에 따라 점점점 무섭게 치솟아 오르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미 메모리 반도체는 삼 점 이에서 오 점 이까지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또는 다 각종 다양한 아날로그 반도체 등, 아, 증시 현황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상호작용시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결국 이제 감산은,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중국 공장이죠. 요 중국 공장을 중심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어, 대체적으로 웨이퍼 기준 매, 매월, 어, 대략적으로는 한 이십칠만 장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네, 이십칠만 장 수준의 낸드를 중국 시장 공장에서, 어, 생산을 하고 있으며, 이 생산 효과에 따라, 어, 낸드 가격은 안정세를 보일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결국에는 경기 침체와 수요 회복 우려로 결국에는 낸드 가격이 쉽게 회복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결국에는 증시가 어렵게 흘러갈지언정 우리는 장기 투자의 플랜에 따라 어, 발맞춰 나아간다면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플랜은 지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플랜에 맞춰서 우리는 주가가 현 실점에 따라서 상승을 하든 어, 실로, 어, 주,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주가가 폭락장으로 이어지든, 아, 정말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또한, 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에게 크나큰 행복을 가져다 주리. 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어, 증시가 현황에 따라서 열심히, 어, 주-, 열심히 주식 수량에 따라 줍줍을 하며 한 번에 몰빵을 하기보다는 분산 투자 그리고 분할 투자를 이행해 간다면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 감사합니다.